일본 제3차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계기로 저는 민주주의에 대한 일본의 확고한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일본은 민주주의를 포함한 보편적 가치를 중시하는 국가로서 과거에 했던 공약을 꾸준히 이행해 왔습니다. 첫 번째로 일본은 보다 투명한 정부를 지향하면서 공적 개발 원조를 투명한 방향으로 실시해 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외의 사법기관과 인재 육성은 물론 법령 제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일본은 민주주의를 강화하기 위해 해외에서 민주적 선거를 위한 역량 강화 지원을 제공했으며 관련된 장비를 제공하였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희는 최근 방글라데시와 파키스탄의 총선을 지원하기 위해 선거 참관단을 발견하였습니다. 또한 캄보디아의 여당 및 야당의 정치 참여 청년들을 일본으로 초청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인권과 기업 분야에서는 기업들을 위한 다양한 가이드라인을 제정하였고, 공공조달 과정에서 인권 고려에 관련된 정부 정책을 결정하였고, 해외 기업을 포함한 일본 기업들의 공급망 내 인권 존중을 위한 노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여성과 소녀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글로벌 노력을 지속적으로 주도하며 성주류화를 더욱 촉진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공고화하는 것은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서 인간의 존엄성이 보호되는 평화롭고 안정적이며 번영하는 사회의 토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날의 민주주의는 특히 다음 세대를 짊어질 어린이와 청소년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본은 아동 중심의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아동과 청소년을 권리 주체로 인정하며 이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아동의 관점을 존중하고 의견을 경청하며 대화에 임하면서 현재와 미래의 최선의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취약계층의 아동들이 소외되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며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이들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에도 힘쓰겠습니다.